자, 가자. 너 일로 와, 임마. 어. 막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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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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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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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피해야 된다. 달리죠? 내 뒤에 뭐가 있죠? 아, 아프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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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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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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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겁나게 아파요! 이런 망게임이. 후, 이게 뭔 개망게임일까? 죽어, 이 쓰레기, 나쁜 놈, 죽어. 여러분들 짜증나죠? 저도 짜증나요. 지금 똑같은 것만 몇 번 보는 것 같죠? 그래요, 맞아요. 저도 이 장면 계속 안 보고 싶거든요. 아니 근데 억까잖아 이거는. 아니 밥 먹든 뭐든. 아, 참고로 저도 밥 안 먹었습니다. 갑자기 티엠아이긴 한데 지금 방송 시간이 열두 시거든요. 그래서 밥을 안 먹었다 보니까 배고파요. 어, 이런데 아이템이 아까 내가 왜 못 봤지? 자, 여기서 이걸 쓰는 거네. 자, 낙원을 하고요. 일, 일로 와 임마. 도망갈게요. 헤이, 죽어, 쓰레기, 악마. 한번 여기 내려가 보자. 오, 모션이 이상하네. 어, 할아버지 괜찮으세요? 인형이네요. 쇼컷이구나. 쇼컷. 감춰진 월석. 신비진 에테르. 꼭? 어, 야.
근데 나 돈 어디서 먹지? 아, 땡겨야지 앞으로. 수컷인 것 같은 열어둘게요. 다음 계속 올라. 어이 뭐야. 그래도 <laughs> 그래도 이건 해야 되잖아. 아 근데 저 하늘에 있는 놈 어떻게 잡으라는 거지 대체? 일단 달려. 와, 아파. 세기. 아, 이 친구 어그로 끌게요. 일로 와! 자, 저, 저, 저 이제 여기가 고난이다. 자, 달립니다. 달립니다. 저기 쟤도 던지죠 뭐. 자, 굴른 다음에 마시고 안전구역. 오케이. 내 기준 안전구역. 야, 기계가 뭘 할 수 있는데. 야, 기계는 사다리를 못 타요. 왜냐? 멍청하거든요. 틀린 말은 안 했죠. 아, 드디어 잡았다. 야, 일로와, 일로와. 너 때문에 내가 어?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? 왜 낙하공을 왜 알려주는 거지? 확실히 세네요. 딱 봐도 위험하게 생겼고 강력하게 생긴 친구가 보이네. 뭐까지? 못 봤겠지? 아, 잘못 먹었다. 탕! 탕! 오케이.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.
컷. 이제 좀 많이 익숙해졌어요. 생명의 아뮬렛. 어, 드디어! 에이치피 증가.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. 자, 별바라기 복구. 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아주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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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일단은 이 정도 하고, 이거 아닌데. 호텔 별바라기. 어? 야, 이건 진짜 좋다. 여러분, 아, 이거 너무 좋다. 뭐가 좋냐고요? 아니, 봐봐. 돈을 안 잃, 돈을 안 잃고 올 수 있어요. 근데 강화는 어떻게 함?
I'll use my power.
아, 얘한테 맡겨야 돼? 자, 몇 번? 하나, 둘, 셋, 네 번. 네 번 가능하죠? 일단은 공격을 두 번 하고, 진화가 이게 리전함 그거 느낌인데, 억제력 하나 하고 체력 하나 올리면은 딱 될 듯. 생각해보니까 우리 보스 무기는 어떻게 하죠?
Unexpected gift. Does she? If it doesn't, oh, it comes. He's fine. People have thanks for. I see you're here. Your people on the out. I see your people on the out. I'm make yourself. If you have any, I see.
제페토에 대해 알려주시네요. 난 무기, 그 보스 무기 같은 거 어떻게 만드는지 진짜 궁금한데, 그거는 보고 뭔가 끄고 싶은데요. 네, 보스 무기 만드는 법을 좀 알려줬으면.
일 층에 없어. 이 층 가볼게요. 생각 외로 여기가 커가지고 뭐가 있는지 좀 파악을 하고 갈게요. 여기 아까 할머니 있던 데고, 여기는 뭐지? 음, 딱히 뭐가 없는데? 여기도 두드리면 잠겨있겠죠? 어, 뭐야? 안 되죠? 일 줄 알았죠? 그러면은 일단은 음, 얘한테 얘기를 걸면 되는 거. 고양이가 하악질한다.
I know my way. A stargazer. It the stalkers. A stargazer. The stalkers. If you want to look a stargazer. It powers.
어. 아, 근데 그 보스 소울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? 나도 이게 궁금하거든요, 여러분.
I'll use
그것만 좀 알면은.
Ergo is the miracle that without ergo, when you move, gather more ergo. In the folk, but gem as you get.
에르고는 어디다 써먹는 거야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. 야,
The Grand Welcome.
생긴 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퍼즈. 피의 피기관에 장착하면 특수 능력을 활성화한다. 어, 그래요. 뭐, 뭐 그렇다 치는데, 아니, 아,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 안 풀리는 느낌이랄까? 여튼 오늘 간단하게는 아니, 조금만 더 하자. 시간 남았겠다. 자자자, 어디로 갈까나? 아까 갔던 데로 가야겠죠? 아, 진행하던 곳으로.
뭔가 느낌이 세키로다. 뭔 느낌이냐면요. 지금 순간이동하는 것도 보고 다 봤거든요. 어, 지금 오늘은 살짝 체험판 느낌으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구매했고 유튜브에 정확히, 그러니까 이게 정식으로 계속 할지는 미지수긴 합니다. 그거 뭐야, 조회수 잘 나오면은 하고 말고 있긴 한데, 아, 잘 나오겠죠? 여튼 아 뭐야, 죄송. 아니, 야, 이 자, 첫 턴부터 일단 죽고 시작하는 고스트팡입니다. 인생 일단 그래도 조금 더 보다가 가는 게 낫겠지? 한 번만 좀, 네, 시도. 또 이번에 죽으면은 그냥 오늘은 녹화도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 죽으면은 뭐하고 그리고 멍청한 거겠죠? 아, 저기 아이템 되게 먹고 싶다. 밑으로 내려가는 게 길인가?
Wait. I can sense something strange. Jeepers. Is that a butterfly?
왜? 저게 뭔데?
Why is the Ergo reacting like that? If you want to check it out, I can take point.
감춰진 월석. 별의 조각. 살짝 저 나비는 그거 느낌인가 보네. 다크소울이나 엘든링 기준으로 해서 그 뭐식갱이냐? 어, 이름이 기억 안, 그 보석, 보석 모시기. 어. 어. 겠는데? 퍼펙, 퍼펙, 퍼펙트, 샷, 샷, 퍼펙트, 퍼펙. 아, 이거는, 아, 어, 아이고.
불러. 퍼펙트. 뚝배기. 앞치기. 빠샤. 근데 한 번 더 해야 된다고. 이 퍼펙트. 어, 아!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절대 빡쳐서가 아니고 오늘 차피 체험판이었고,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으면은 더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P의 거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한 번씩 아 이거 아닌데 훈수 두셔도 되고요. 저는 언제나 좋은 방향으로 듣겠습니다. 뭐 방송이 재미없으시면 뭐 아 방송 재미없다 조금 더 재밌게 해줘라 이런 말도 해주셔도 되고요. 여튼 신입 치지직은 끝났고, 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그거 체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바이.